안녕하십니까. 화상흉터센터 서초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입니다. 오늘은 29년 전에 뜨거운 물에 화상을 당한 여성 환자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은요, 5살 때 뜨거운 물에 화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흉터가 심하진 않고요, 두께가 아주 두껍지 않습니다. 많이 두껍지는 않지만 약간의 두꺼움이 있는 화상흉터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살짝 좀 표피의 두께가 일정치 않아서 좀 약간 울퉁불퉁하지요. 그리고 이 환자가 지금 사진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쪽 라인에 지금 사진을 찍은 거거든요. 이쪽 라인으로. 그런데 이 안쪽에도 화상흉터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바깥쪽에 치료된 흉터 사진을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17cm에서 14cm 크기의 화상흉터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18년 8월 28일에 저희 병원에서 첫 번째 핀홀셀 수술을 하셨네요. 제가 처음 할 때 중간 정도 레이저 크기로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통증은 없었고요. 바셀린 드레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듀오덤을 부착을 하도록 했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면 보통 이런 코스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레이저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바셀린을 드레싱해서 덮어놓게 되고요. 그 다음에 듀오덤 인조 피부를 붙이게 됩니다. 이거는 보통 저희 병원에서 특별한 환자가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18년 11월 2일에 두 번째 치료를 하게 됩니다. 보시는 대로 이렇게 제가 쭉 구멍을 해놨죠. 자, 이렇게 수술을 하면 5시간 정도 제가 수술을 하게 됩니다. 쭉 구멍 자국이 보이죠. 자, 이 구멍을 한 개씩 한 개씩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수술하는 시간만 5시간 정도가 걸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처치가 있습니다. 마취 연고를 바르죠. 그리고 이제 painkiller라는 엉덩이 주사도 맞게 됩니다. 그리고 수술이 다 끝나면 드레싱을 해야죠. 드레싱을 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 바셀린 드레싱을 하게 되는데요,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병원에서 한 5시간짜리 수술을 하게 되면 환자분이 저희 병원에 왔다가 갈 때까지 기간은 7시간 정도 걸리게 됐습니다. 한 14cm에서 17cm 크기의 화상흉터를 치료를 하는데 수술 시간 포함 7시간이 걸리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8월 달에 수술을 할 때는 제가 중간 정도 레이저 크기로 에너지를 사용을 했다면, 이번에는 11월 달에 두 번째 할 때는 레이저 에너지를 조금 낮추어서 약하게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환자의 두꺼움이 반응을 잘 하기 때문에 이 반응을 하는 것을 보고 제가 레이저의 강도를 낮추게 됩니다. 그리고 스테로이드 연고를 처방을 합니다. 바셀린 드레싱을 하고 듀오덤을 부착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1월 달에 세 번째 치료를 하러 왔습니다. 세 번째 할 때는 구멍 자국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좀 울퉁불퉁하고 빨간색이 많고 제 눈에는 치료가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레이저 강도를 더욱 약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바셀린 드레싱을 한 후에 듀오덤을 붙이게 했습니다. 똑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스테로이드 처방을 했습니다. 제가 세 번째 할 때 조금 좀 걱정이 좀 스러운 게 환자 얼굴이 좀 창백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좀 창백하고 피부가 좀 건조하고, 그래서 제가 좀 치료가 잘 되기 위해서 빈혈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consult를 좀 냈습니다. 19년 3월 12일 날 환자가 왔는데요. 환자는 제가 지난번에 consult 냈을 때 빈혈이 있었는지 얘기를 했는데 환자분이 큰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는 지난번과 동일하게 약하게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지난번보다 두꺼움이 매끈매끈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할 때 많이 좋아져 있고요. 하지만 지금 상태가 좋다고 해서 앞으로 결과까지 좋을 거는 아닙니다. 왜? 앞으로 1년이 넘게 남은 치료 기간 동안에 치료를 계속 잘 해야지 결과가 좋습니다. 앞으로 치료를 잘 해야 된다는 취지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환자분께서 스테로이드 연고 바르는 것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거를 좀 넓게 바르고 싶어서 환자분이 스테로이드 연고를 넓게 넓게 이렇게 바르셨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두꺼운 부분에만 골라서 바르도록 제가 다시 한번 지시를 했습니다. 넓게 넓게 바르는 게 아니고요. 조금 보수적으로 넓지 않게 두꺼운 부분에만 골라서 바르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모든 약은 효과가 있고 부작용이 있습니다. 일반 환자들한테 스테로이드 연고의 부작용이 피부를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화상 흉터에 핀홀셀 레이저 수술을 하고 나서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게 되면 피부를 망가뜨려요. 흉터를 망가뜨립니다. 자, 그러면 흉터를 망가뜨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흉터가 망가져서 두꺼운 피부가 얇아져요. 자, 그래서 흉터를 망가뜨려서 흉터를 얇게 만드는 방법으로서 스테로이드 연고를 보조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핀홀셀 레이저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정상 피부에는 될 수 있으면 바르지 않도록 흉터에서 두꺼운 부분만 골라서 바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마지막을 하기 때문에 19년 5월 달이 되겠습니다. 이제 레이저 강도는 이제 약하게 당연히 했습니다. 그리고 바셀린 드레싱하고 또 듀오덤을 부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 후에 재생을 하게 됩니다. 19년 8월에 재생 레이저, 19년 10월에 재생 레이저, 19년 12월에 재생 레이저 세 번째, 20년 4월에 네 번째, 20년 6월에 다섯 번째, 20년 9월에 여섯 번째 이렇게 하게 됩니다. 쭈글쭈글거리는 게 많이 펴졌어요. 울퉁불퉁하고 알록달록하죠. 흉터가 위에도 크게 있고 밑에도 조그맣게 이렇게 띄엄띄엄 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많이 좋아졌어요. 자, 이분은 두 달 간격으로 치료를 아주 잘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치료 후에 결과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스테로이드 연고를 보조적으로 사용을 했죠. 예. 스테로이드 연고는 핀홀셀 레이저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것으로서 흉터를 망가뜨려서 흉터가 얇아지도록 만드는 그런 효과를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상 피부에는 될 수 있으면 바르지 않고 흉터 중에서도 두꺼운 부분을 골라서 바르도록 주의해서 발라야 되는 약물입니다. 오늘은 핀홀셀 레이저 수술을 하고 스테로이드 연고를 같이 바른 환자의 결과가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자, 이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치료하기를 어려워하십니다. 좋아지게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초 미소사랑 의원 서정권 원장은 이렇게 치료하기 어려운 화상 흉터도 60%에서 80%의 흉터를 없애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태까지 이러한 치료 방법이 있는지를 몰랐던 환자분들은 그동안에 고생했던 마음고생을 이제 치료할 기회가 생기셨습니다. 서초 미소사랑 의원 서정권 원장은 여러분의 화상흉터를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화상흉터센터 서초 미소사랑 의원 원장 서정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